이 눈알 젤리는 여기 눈알 색깔, 가운데가 무슨 색인지 보여줄게요.
예.
짜란, 연두색이에요, 여기가. 또 여긴 초록색. 눈알 젤리는 여기 핏줄이 있어요. 또 여기 영어
와, 진짜 눈 같아. 이제 이거 먹어볼까요?
네. <laughs>
장난치지 말고요. 먹는 거 가지고.
이거 아직 안 뜯은 거예요. 이것도 핏줄이 없을 거예요, 아마. 뜯으면. 아빠 도와줘. 잠깐만요, 여러분들.
자, 여기 있어요.
네. 오. 와, 안 돼! 눈알 젤리가. 띠리디리디, 띠리디리디.
징그러운데 먹을 수 있겠어요?
네. 좀 이게 핏줄이 있었는데 이건 없죠?
네.
핏줄이 원래 이것도 그림이에요. 먹어볼까요?
예.
웬 딸기잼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.
안에 보여줘요.
피가 있어요.
혹시 입에는 피 안 나나요?
사실 딸기잼이에요.
아, 놀래라.
좀 맛있어요.
어때요?
달고 달고도 달고도 맛있는 거예요. 좀 맛있네요, 그래도.
엄마가 알면 이런 거 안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?
몰라요.
엄마는 어디 갔어요?
엄마는 밖에 있어요.
그러면 엄마 몰래 이거 하는 거예요?
그런 것 같아요. 하지만 눈알 젤리는 엄마가 구해왔어요. 일단 이거 또 먹어볼게요.
네.
이게 바나나 맛이 포도랑 섞인 것 같아요.
그래서 맛있어요?
네.
다음에는 어떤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?
저는 이번에 젤리가 아닌데 과자처럼 맛있는 건데 먹는 색종이에요.
그러면 다음에 색종이 먹는 색종이로 올릴까요?
네.
예, 그러면 우리 다 같이 그때 보기로 하죠.
네, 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